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알아볼 접두사는 en입니다. 이전 시간에 알아봤듯이 접두사 en도 두 가지의 의미를 가지고 있었죠. 안과 하게 만들다라는 의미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안의 의미로 사용된 단어들을 알아보고 하게 만들다라는 의미로 사용된 단어는 다음에 알아보겠습니다. 쉬운 단어 circle로 시작해볼까요? Circle은 원을 뜻하는 단어죠. 이 단어에 en을 붙이면 원 안으로 들어가게 하니까 둘러싸다라는 뜻의 단어가 됩니다. Circle과 비슷한 단어로 cycle이 있죠. 역시 원을 뜻하는 단어인데요. 주로 시작된 곳에서 한 바퀴를 돌아 다시 시작점으로 돌아오는 기간을 뜻하는 주기 또는 이런 주기가 반복되는 순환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순환하는 바퀴를 가진 자전거를 사이클이라고 하죠. 이 단어에 pedia라는 단어를 붙여줍니다. 어린이를 뜻하는 pedo에 장소를 뜻하는 ia가 합쳐진 단어로 교육을 의미하는데요. 우리는 아이들이 어느 정도 자라면 세상에서 살아가는 지식을 가르쳐주기 위해 학교로 보내 교육을 시키죠. 그래서 가르침, 교육이라는 뜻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cyclopedia는 교육의 일주기를 뜻하게 되죠. Cycle의 e가 o로 바뀌어서 cyclopedia가 되었네요. 나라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일반적으로 초등, 중등, 고등으로 과정을 나눠서 교육시킵니다. 바로 이 전체 과정을 뜻하는 거죠. 여기에 en을 붙이면 교육의 전체 과정 안으로니까 이 교육 과정을 모두 담았다는 의미로 백과사전을 뜻하는 명사가 되었습니다. Bay는 바다가 육지 안으로 들어와 있어 입구가 좁아져 있는 곳을 지칭하는 명사인데요. 우리말로는 만이라고 하죠. 입구가 좁아 분리된 느낌이기 때문에 분리된 구역, 특정한 용도의 구역이라는 의미로도 사용됩니다. 이 단어에 en을 붙이면 만 또는 구역 안으로, 그래서 만 안으로 들여보내다, 구역 안에 넣다라는 동사가 되고 더 나아가 만처럼 둘러싸다, 포위하다라는 뜻의 동사가 됩니다. B자 앞이라 n이 m으로 바뀝니다. Roll은 두루마리를 뜻하죠. 옛날에는 종이에 글자를 기록한 후 돌돌 말아서 잘 보관해 놓았는데요. 아이들을 학교에 입학시키는 것처럼 어떤 그룹에 들어가기 위해 명단에 이름을 적는 행위, 이것이 공식적으로 등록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en을 붙여주면 두루마리 명단 안으로 라는 뜻이 되어 어떤 그룹에 등록한다는 뜻의 동사가 됩니다. 비슷하게 enlist라는 단어도 있죠. 역시 리스트 안으로 들어가는 것이니까 사람을 명단에 넣는다 는 뜻의 동사가 됩니다. 전쟁이 나면 군인을 모집하기 위해 지원자들을 줄 세워 명단을 작성하게 하거나 어떤 공공사업 또는 사회적 운동에 뜻을 같이 하는 사람들을 모아 서명하도록 하는데요. 여기에 서명함으로써 참여 의사를 밝히는 행위를 의미합니다. 바지선은 주로 강에서 화물을 수송하기 위해 바닥을 평평하게 만든 배입니다. 한글 느낌이 나는 이 단어는 의외로 영어 단어입니다. bar는 나무 막대를 의미하는 단어로 옛날에 나무를 엮어 만든 가장 간단한 형태의 배를 의미하죠. 이 단어에서 e를 뺀 단어와 비슷한 bark도 똑같은 단어로 나무로 만든 작은 배, 그래서 바람의 힘으로 이동할 수 있는 돛단배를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에 en을 붙이면 역시 be 앞이니까 n이 m으로 바뀌고 뜻은 배 안으로니까 승선하다라는 동사가 됩니다. 승선을 한다는 것은 곧 항해를 시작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시작하다라는 뜻도 가집니다. Joy는 기쁨을 뜻하는 단어죠. 이 단어에 en을 붙여주면 기쁨 안으로 들어가니까 즐거운 시간을 보내다 라는 동사가 됩니다. 반면 danger는 위험이죠. 여기에 en을 붙이면 위험 안으로 들어가니까 위험에 빠뜨리다 라는 동사가 됩니다. 불쌍한 북극곰이 멸종위기에 빠졌네요. Trust는 믿음, 신뢰하다 라는 뜻입니다. en을 붙이면 믿음 안에 넣으니까 믿고 맡긴다는 뜻의 동사가 되고요. Brace는 지탱하다, 넘어지지 않도록 감싸서 지지해주다 또는 그런 지지대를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넘어지지 않도록 지지해주니까 미리 대비한다는 의미까지 확장됩니다. 그래서 무릎 지지대는 knee brace, 치아 교정기는 dental brace라고 하죠. 글자를 묶어서 고정해주는 것은 괄호, 그래서 brace는 괄호 문자, 그 중에서도 특히 중괄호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 단어에 en을 붙여주면 안으로 꼭 감싸다, 그래서 꼭 껴안다라는 뜻, 더 나아가 받아들이다, 포용하다라는 뜻의 동사가 됩니다. 역시 be 앞에 사용되었으니 n이 m으로 변합니다.
Battle은 전투라는 뜻이죠. 여기에 en을 붙여주면 전투 안으로 들어가니까 전쟁터에 넣다, 전투를 위한 준비를 시키다 라는 뜻이 됩니다. 또 B로 시작되었네요. N이 M으로 변합니다. 보통 전쟁에서 싸움을 위한 준비로는 무기를 바로 사용할 수 있게 준비하고 작전을 수립하거나 군인들이 머무를 수 있는 장소를 구축하는 등의 행동이 있죠. 전쟁 중에는 야외에서 생활을 해야 하고 자주 옮겨 다녀야 하기 때문에 텐트나 천막같이 임시로 거처할 곳을 만드는데 이런 곳을 캠프, 우리말로는 야영지라고 하죠. 이 단어에 en을 붙여주면 벌써 예상이 되시죠? 야영지 안으로니까 야영을 하다라는 뜻의 동사가 됩니다. 또 전쟁과 관련된 단어로 trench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은 참호를 가리키는 명사인데요. 날아다니는 총알을 피해 몸을 숨기고 이동하기 쉽게 파놓은 긴 고랑을 말합니다. 이 참호 안에서 군인들이 입던 옷이 트렌치 코트입니다. 방수도 되고 따뜻해서 인기가 좋았는데 일 차 세계대전 때 군인들이 처음 입기 시작한 후 전쟁이 끝난 다음에도 유행이 되어 지금도 멋쟁이들이 많이 입고 다닙니다. 참호를 이용한 전투에서는 공격을 하려면 지상으로 몸을 드러내야 했기 때문에 참호 속에 숨어서 방어를 하는 것이 훨씬 유리했습니다. 그래서 참호전은 서로 공격하기를 기다리는 기나긴 전투였습니다. 그래서 이 단어에 en을 붙여주면 참호 안으로 들어가니까 단단히 자리 잡다, 입장을 굳히다 라는 뜻이 됩니다. Grave는 무덤입니다. 우리 인간은 아주 오랜 옛날부터 사람이 죽으면 그 사람을 기린다고 하죠. 그 사람의 업적이나 바람직한 정신을 칭찬하고 기억하기 위해 그 사람이 쓰던 물건과 함께 땅에 묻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나무나 돌을 세워 그 사람의 이름 등을 새겨줍니다. 이것이 바로 무덤이죠. 이 단어에 en을 붙이면 무덤 안으로니까 마음에 새기다 또는 돌, 나무 등에 새기다라는 뜻의 동사가 됩니다. Tomb도 grave와 같이 무덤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Grave는 우리가 보통 묘라고 하는 것으로 관을 땅에 바로 묻어주는 것이라면 tomb은 먼저 방을 만들어준 후에 그 안에 관과 유물 같은 것을 함께 넣어주는 무덤으로 분이라고 하죠. 그래서 tomb은 grave와 달리 왕이나 높은 계급의 사람을 위한 규모가 큰 무덤을 의미합니다. 일반적인 무덤보다 더 많은 유품과 재미있는 스토리가 있게 마련이죠. 툼레이더라는 영화와 게임이 있죠. Raid는 갑자기 들이닥치는 것, 급습, 습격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바퀴벌레나 파리, 모기 같은 해충을 죽이는 살충제 이름으로 사용되고 있죠.
여기에 행동의 주체를 의미하는 접미사 er을 붙이면 갑자기 들이닥치는 사람, 침입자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툼레이더는 전설의 무덤을 찾아 나서는 이야기를 재미있게 그린 영화와 게임입니다. 아무튼 이 단어 앞에 en을 붙이면 무덤 안으로, 그래서 묻다, 매장하다란 뜻을 가진 동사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접두사 en이 안의 의미로 사용된 단어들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접두사 en은 안의 의미보다는 하게 만들다라는 의미로 사용된 단어가 더 많습니다. 이 단어들은 다음 기회에 알아보도록 하죠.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